자, 매거진 초대석 이어갑니다. 청년 예술단체 아이컨택 양승민 대표, 또 윤채원 배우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대표님께서 아이컨택이 어떤 단체인지 그리고 또 본인 소개까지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사 년째 청년예술단체 아이컨택의 대표와 대표이자 프로듀서로서 이 공연예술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아이컨택을 어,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어, 이 아이컨택이라는 곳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청년들이 스물세 명 정도가 있는 예술 단체이고요. 연극뿐만 아니라 뮤지컬, 그다음에 다원예술, 그다음에 공연 기획, 어떤 음악, 이제 라틴 음악도 하고 엠씨도 하는 여러 가지 장르를 에서 예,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아티스트 분들로 구성되어 있고, 저희는 이제 이 아이피를 만들어서 공연 예술 아이피를 만들어서 해외로, 그리고 국내로 계속 이 유통을 하는 구조를 어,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네, 그 과정에서 여러 실험과 시도를 하면서 부산에서 저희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들을 만들어 갈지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예술 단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자, 이번에는 우리 윤채원 배우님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대학교 졸업한 지 이 년 정도 됐고, 그리고 올해부터 아이컨택과 함께 배우와 뭐 조연출, 기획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게 된 배우 윤채원이라고 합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두 분 진심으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오늘 함께할 얘기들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예.
이 아이컨택이 연극만 하는 이 극단은 아니라고 들었어요. 이 컨텐츠 전반을 다루는 예술단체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접근한 겁니까? 어떤 구상으로 만든 거죠?
어, 처음에는, 어, 이, 이 단체는 부산예대와 동서대학교 졸업생분들이 처음 시작을 했고요. 예, 시작할 때 연극만 하려고 시작한 단체는 아니고 콘텐츠 자체를 만들려고 한 단체이기 때문에, 어, 장르를 융합하거나, 예, 어, 어떤, 그런 어떤 실험실 같은 느낌의 단체를 표방했었어요.
오, 음,
예를 들면 이런 장르와 이런 것들을 섞으면 뭐가 될까?
네,
예, 이런 호기심과 그런, 어, 또 되게 기-, 따라, 그러니까 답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저항 정신을 가지면서, 예, 그런 실험에 대한 욕망이 또 많이 있었던 예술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또 얼마 전에 그 에든버러 모멘텀 프로그램에 한국 대표 사절단으로 선정됐다라고 들었거든요. 처음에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또 이 프로그램에 기대하는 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우선 저희도, 어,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조금 해외 교류나 해외, 어, 공연 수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나 시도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 과정에서 이 한국문화예술위원회랑 그다음에 그 에든버러 페스티벌 모멘텀 프로그램이랑 같이 연계해서 하는 사업을 발견했었고, 갔다 오신 분들 되게, 되게, 되게 이게 대단하신, 이게 뭔가 국립극장에서 프로듀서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갔다 오셔서 저희가 이러한 경력으로 아, 과연 될까 근데 되게 저희 비전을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네. 어. 어. 어.
저희가 짧은 기간에 음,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지역에서 계속 이제 이런, 이런 뭐랄까 태동, 열심히 태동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봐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이제 이 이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에, 세계적인, 어, 각국의 대표단들이 와서 문화 교류를 자, 자신들이 가진 작품들, 그런 아이디어들, 그런 단체 운영에 대한 거의 모든 여러 가지 분야에서 교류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만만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음. 어. 태동. 야. 야. 네. 음. 네. 어, 이 태동이라는 단어가 귀에 확 쏠렸는데, 어, 이 태동이 멈추지 않고 끝까지 이어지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태동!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창단 이후에 여러 상을 수상하면서 다양한 무대에 서 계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공연예술 창작 주체 공모 사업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육 년의 프로젝트를 이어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연속 지원을 받는 건 부산이 처음이라면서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삼 년, 원래 삼 년짜리 프로젝트고요. 원래 중장기 창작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전국 공모로 해서 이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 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저희가 받았었는데요.
음. 네.
그때 했던 시도들이나 어떤 단체 운영적인 부분에서 좋은, 어, 성과가 있었어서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삼 개년을 더 네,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와.
그것도 저-, 정말 작년에 그 이걸 연속 지원을 쓰-, 이게 준비할 때 저희 부대표님들과 어떤 연극 교류 사업 때문에 베트남에 있었어요.
와. 네.
그래서 십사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십 일 동안 밤낮 없이 감옥에 갇힌 것처럼 <laughs> 십 일 동안, 십사 일 있었는데 십 일 동안 거기 갇혀서 밤이랑 낮이랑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게 준비를 했었어요.
어. <laughs> <laughs> 아, 일만 계속했군요.
네, 그, 그래서, 네, 그 호치민 멋있는 도시에서 그, 근데 그렇게 해서, 예, <laughs> 네, 베트남에서 이걸 잘 준비를 해서 또 받게 됐습니다.
나트랑 가서 놀아야 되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 어. 노력의 산물이 아무튼 좋네요. 어, 앞으로 많은 질문들이 남았는데 지금까지 느낀 거는 프로듀서로서도 물론 장점이 있지만 네.
네.
이 경영자의 마인드도 좀 가득한 것 같아요.
아, 경, 어, 스스로는, 어, 저도 예술, 저희가 예술단체로 평생 남기보다 저는 예술 기업이 되고 싶은 궁극적인 목표가 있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스스로 평가했을 때? 네. 어.
왜냐면 사실, 어, 예술단체에서 이 힘든 예술 씬에서 어, 기업이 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떤 어떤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지금 이 젊은 이 시기를 같이 불태우는 이것에 대한 저는 이 예술가들한테 진짜 멋있는 보상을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고, 그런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고, 예, 이 성과를 거두고 싶어요.
어. 네. 어. 어. 네.
저희 그들의 노력들에 대한 보상.
음. 네. 이 성과를 거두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방금 제가 질문드렸던 그 사업으로 인해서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네. 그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이번 삼 개년 프로젝트에서는 세 명의 창작자와 세 가지 세계관을 확장하는 그런, 네, 작품마다 저희가, 아, 좋습니다.
음. 세계관이 있어요. 오. 마블이네 거의.
저희가 삼 부작 위주로 계속 만드는데요.
<laughs> 네네.
어, 예를 들면 룸메이트라는 작품도 남자들만 사는 페, 페널트킥, 그다음에 여자 셋이 사는 스파이크, 남녀 여섯 명이서 나오는 벤치클리어링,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작품을 하는 것처럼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지금 올해 이십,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하는 사업도 어, 뉴욕 라마마 시어터와 함께 작업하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피스 이십사라는 직장인들의 삶에서 나오는 코미디 시트콤 같은 시리즈를 또 만들 거고요.
음. 네.
그래서 그리고 또 틀 에디션이라는 이번에 이제 동유럽 삼 개국 투어를 가는 그 작품의 또 삼 부작 마지막 시리즈인 성견지명이라는 작품이, 네, 또 이 저희의 세계관을 쭉 더 확장시키는 방향으로, 네, 원래 가지고 있던 것들에서 더 확장하는 방향으로 이, 이, 이번 삼 년을 또 잡았어요.
음. 어. 음. 어, 근데 이 삼 부작 시리즈라는 게 사실 좀 낯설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저한테는.
네. 음.
흔하지 않은 시도인 것 같은데 일종의 어떤 세계관을 구축해서 빌드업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음. 어, 네. 그, 그 부분이 과, 어, 관객분들이 받아들였을 때 가장, 어, 이제 캐치한 부분일 수 있고, 조금 저희 그 예술단체 관점에서는 아무래도 청년 예술가 분들이 이런 불완전한 국가 지원 시스템에 기대해서 창작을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자신들의 색깔을 찾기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단건으로 지원을 하는데 이 안에서 자기의 뭔가를 반짝 빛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 왜냐면 프로젝트성 지원이기 때문에.
네. 네.
하지만 이 삼 부작, 예를 들면 일, 올해 하고 내년에 또 그 같은 세계관에서 또 새로운 작품 만들고 또 그 내후년에 뭐 만들고 이렇게 사 년, 오 년에 걸쳐서 하나의 시리즈를 하게 됐을 때 이 창작자들이 가질 수 있는 확장성과 깊이감은 이 청년 예술가들이 되게 불안에
어.
조금 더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어떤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서, 예, 왜냐면 불안하거든요.
어. 그렇구나.
자기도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내가 뭘 원하는지를 알기 위해선 적어도 몇 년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서 조금 투-, 투자의 개념도 있고 또 열심히 또 몰입할 수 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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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어, 우리 윤채원 배우님.
네.
어, 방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작품들 중에서는 어떤 작품에 참여하셨어요?
아, 저는 이번에 올해 삼월에 한 이 주 동안 공연을 했었는데요.
음. 네.
룸메이트 이 여자들 세 명에서 나오는 스파이크 편의 배우로 출연을 했었습니다.
어. 어, 어떠셨어요? 이 주 동안 공연하면서.
아, 제가 대학교 다닐 때부터 이 아이컨택이라는 집단을 알고 있었거든요.
어. 아, 진짜?
네, 그게 네, 엄청
꽤나 유명하구나.
아,
유명했어요.
부산에서?
네, 제일 처음 본 게 남자
그런가.
어.
어.
세 명에서 나온 페널티킥 작품을 봤었는데 어떻게 이런 <laughs> 공연이 있을 수 있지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좋아했던 집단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같이 합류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의 배우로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돼, 합류하게 돼가지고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이 주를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어. 네. 어. 그 작품에서 우리 윤 배우님은 어떤 캐릭터예요?
저는 살짝 얼음 공주 같은 <laughs> 얼음 공주 같고 약간 예민 보스?
네, 네. 어. 얼음 공주?
<laughs> 약간 이런 말 좀 툭툭하는 경향이 있는 좀 새침대기 역할을 맡았었는데요.
어. 네. 네.
네, 그렇게 여자 세 명에서 같이 한 방에 살면서 일어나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을 다룬 아주 재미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좀 이따가 룸메이트 얘기 또 이어갈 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또 우리 이 담당 피디가 틀 에디션 일장 춘몽 이 무대를 보고 왔거든요.
어, 맞아요. 며칠 전에.
엄청 칭찬하더라고요.
아,
어. 근데 이제 그 우리 피디가 얘기할 때 보통에 봤던 극장에서 보였던 공연과는 좀 다른 형태를 많이 보여주더라 라고 얘기하던데 대표님께서 좀 설명해 주세요.
음.
틀 에디션 일장 춘몽 어떤 작품이에요?
아, 네. 어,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에 부산문화재단 청년예술가 자율기획형 사업을 통해서, 어, 제가 먼저 시작한 프로젝트이고요.
음.
어, 판소리랑 탈춤, 그 다음에 전통 국악, 그리고 아까 이디엠 전자음악들을 섞어서 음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에, 스트릿 댄스와
네.
를 통해서 어느 특정 장르에 좀 편중된 것들이 좀 더 사라진 공간 형태라고 보여질 수
전통 움직임, 탈춤 같은 그런 것들을 섞어서 또 새로운 양식의 움직임을 만들어서, 예, 되게
네.
각자 캐릭터의 그 움직임에
이것도 그냥 실험과 실험과 실험인데,
어.
맞춘 안무 형태들이 조금은 같은 듯 다르게 좀 드러나는 부분들을 조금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한번 광장에서 이 티켓팅 없이
어.
집중을 해서 그것들을 보는 것에 좀 포인트를 좀 주고 안무를
모두가 그 어떤 검열이 없는, 제약이 없는 광장에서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질 높은 공연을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을 했던 프로젝트고, 그게 좋게 봐주셔서 여기저기 초청이 많이 되고 이제 공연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작년에 이제 비팜
야, 멋있다. 네. 어.
새롭게 저희만의 예술적 언어로 만들어진 팀이고요.
부산국제공연예술마켓에서 이제 해외 페스티벌 감독들한테 초청이 됐었던, 그래서 올해
어, 구- 전통 국악, 그다음에 판소리, 그다음에 트랜스
음.
동유럽 삼 개국 투어를 가는 그런 공연인데요.
music, 그다음에 이디엠,
네.
어, 아까 피디님이 제, 그 재밌게 보셨다는 지점도 어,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양식적인 어, 특이점인 것 같은데 되게 뭐지, 피지컬 드라마 혹은 댄스 시어터라고 저희가 이번에 프로젝트 이름을 그 장르를 이제 정했는데요.
네. 어.
어, 피지컬 드라마, 댄스 시어터 같은 경우는 말이 없고 말보다는 어, 어떤 움직임과 그런 움직임으로써 언어를 만들어내서 관객들과 소통하는 저희가 마-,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는 그런 형식이었고, 네, 그런 형식 표현하기에는 저희 트레디션 팀원들이 가진 어떤 능력들이나 기술들이나 예술적인 어떤 발화 지점이 되게 맞닿아 있어서 좋은, 어, 무대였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부족한 점도 좀 있지만 더 보완해서 한 달 뒤에 네.
어. 네. 음. 음. 그렇구나. 우리 윤채원 배우님, 이 연극 봤습니까?
네. 아, 네. 저 트레디션 공연을 제일 처음 본 게 아까 말씀드렸던
어땠어요? 배우가 볼 때. 어.
새로운 걸
광장에서 다
네.
만들어내는 그런 판 자체를 만들고
같이 멤버들이랑 같이 봤었었거든요.
음.
싶어서 전통으로 시작하고 싶어서 트레디션이라는 걸
<gasps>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 재밌는지 좀 알려주세요.
만들게 됐고, 예술이라는 것도
네.
이게 아 한국적인 음악이 베이스가 들어가는데
여러 요소가 있듯이 진짜 힙하게
음.
거기다가 전자음악 이디엠까지 섞이고 그리고 앞에 계신 무용수들, 퍼포머들도
블렌딩을 잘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 향을 가지고 있는 이 커피들을 블렌딩하는 것처럼 이
어.
이렇게 움직임을 한국적이지만 거기에 현대적인 움직임이 추가된 움직임을 하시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예술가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장점과 색깔을 어, 실험과 도전으로 이 고유한 맛을 한번
<laughs>
계속 네
다 같이.
어,
관객들이랑.
관객들도 계속 그 소리가 뭔지 궁금해서 오셨다가 다 같이
하지만
아.
엄청 즐기다 가시고 그래서
현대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추가하면서
네.
그 광안리 밤에 봤었었거든요.
조금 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 나가는 걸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네.
너무 황홀했었습니다.
트레디션의 공연 같은 경우도
황홀했다.
네.
이름부터가 이제
<laughs> 진짜요.
그렇군요.
황홀까지 멋있네요.
네, 그럼요.
<gasps>
그렇군요. 아, 저도 궁금해지는데 또 부산에서 볼 수 있습니까?
어, 보려고 여기저기 많이 지원해놨습니다.
그래요?
예, 보-, 또, 또 공연하려고, 예, 이런 뭐 축제나 이런 데 많이 지원을 해놨는데, 저기서 좋은 결과가 있으면 또, 예,
어. 네. 어, 알려주세요. 다음번에는 제가 직접 가면서 이거를
<laughs> 네, 이거를.
이거를.
<laughs> 직접 무대에서 또 그 광장에서 느껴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해주신 게 뭐 페널티킥, 스파이크, 벤치 클리어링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이게 다 스포츠 용어잖아요.
네.
하나는 축구, 하나는 배구, 하나는 야구인데 야구 얘기, 뭐 스포츠 얘기가 담겨져 있어서 이렇게 얘기한 건지.
네.
근데 아까 또 룸메이트는 좀 다른 접근이었던 것 같고 왜 이렇게 지었어요?
네. 맞아요. 아, 이게 룸메이트 시리즈별 이름인데요.
네.
처음 시작은 페널티킥이었고, 어, 이 세 나, 세 남자가 같은 방에서 살면서, 어, 졸업하고, 대학교 졸업하고 같이 살면서 서울에서 꿈을 위해서 이제 서울로 상경해서 이렇게 같이 사는데, 거기서 이제 아시안게임 축구를 보면서 이들끼리 싸우고 뭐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들이 실시간으로 축구와 맞물려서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음. 음.
이 페널티킥과 스파이크와 벤치 클리어링이 주는 의미가 있잖아요. 페널티킥은 이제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는 상황에서 이걸 막지 못하면 먹히는 그런 마-, 이제 절벽 끝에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청년들이고, 스파이크는 어, 어떤 이 협동심을 가져서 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들을 이제 타개해야 되고 계속 랠리가 이어지는, 네, 이런 부분들이었고, 벤치 클리어링 같은 경우는 여섯 명의 친구들이 서로를 위해서 얼마나 기꺼이 자신의 벤치를 비우고 뛰어나갈 수 있는가, 이런 청년들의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삼, 이공삼공 이제 취업과 이제 결혼 적령기와 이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들, 네, 그런 이야기들을 고스란히 다 가장 현실감 있게 담아놓은 작품이고요.
어. 어. 음. 음, 음. 아, 어. 어, 재밌다. 그렇지. 어. 야. 아, 그렇구나.
네, 되게 하이퍼 리얼리즘이라고 정말 사실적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 말투 그런 것들, 그 심지어 배역 이름까지 자신 배우 자신 이름의 이름으로, 네, 이렇게 하는 작품이에요.
어, 그래요. 네. 아니, 아까 얼음공주라고 했잖아요. 우리 배우님.
<laughs>
근데 얼음공주랑 협동은 좀 안 어울리는데?
네.
<laughs> 어떻게 협동을 찾아갑니까?
어.
얼음공주가?
네, 네, 맞습니다.
음.
이제 뭐랄까, 원래 그렇게 겉이 좀 차가운 사람들이 속이 더 따뜻한 거 혹시 아시나요?
어. 아, 그래요?
네네, 그 좀 그런 편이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계속 이렇게 좀 편한 사이일수록 오히려 말을 좀 더 쉽게 하는 경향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뭐 갈등이 생겨나고 그러다가 또 이제 자기가 얼마나 또 이 친구를 또 많이 아꼈는지 또 다시 한번 더 알게 되고 이러면서 좀 우정이 더 돈독해지는 그런 내용을 다룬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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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우리 얼음공주 윤채원 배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자, 또 영국 버전으로도 각색하고 있다 들었는데 아무래도 유머는 문화 차이가 좀 있잖아요.
네. 네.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작년에 그 웨스트엔드에 있는 제작사에서 <clears throat> 저희 작품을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합시다 이렇게 해서 긴밀하게 협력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어, 아무래도 스포츠 내용도 이들이 이제 티비로 틀어놓고 있는 스포츠도 저희가 한일전 뭐 아니면 한국 대 우즈베키스탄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그 나라의 정서에 맞는 뭐 축구나 배구나 뭐 여러, 여러 가지 경기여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젊은 세대가 쓰는 그 되게 따, 따끈따끈한 그런 새로운 언어들을 체득하는 것이 가장 예, 숙제라고 생각이 들고, 예, 그런 교차점을 찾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리서치를 하고 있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 어. 음. 네. 또 앞서 얘기했던 에든버러 이외에도 각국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이런 해외 교류가 지역 예술계에도 좀 자극을 줄 것 같아요. 또 부산 안에서도 큰 자극이 될 것 같은데 창단 이후 뭐 직접 경험하신 변화들이 있을까요?
음, 어, 사실 저희가 그동안은 어, 작품 만드는 게 좋아서 작업을 했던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어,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현실적인 문제들을 부딪히게 되고, 그걸 어떻게 극복할 건지, 어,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을지, 뭐 되게 여러 고민들을 치열하게 계속 해왔어요.
음.
그러니까 당장 내년에 우린 그만둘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그다음에 한다면 우리는 왜 해야 되고, 왜냐하면 이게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어. 오. 어.
예.
그렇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돌파구를 마련하고 있는 어느 한 지점이 지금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어떤 이 발자취들이 누군가에게 혹은 어떤 단체에게 영감이 될 수도 있고, 저희도 똑같은 방식으로 어떤 단체들한테 영감을 받았고, 네, 그렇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음.
지금 시점은.
음.
네.
그러니까 어, 청년들이 부산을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자리가 없고 기회가 없다라고 하는데 그걸 정면으로 지금 타개했다고 느껴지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서울에만 기회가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음.
현실적인 문제들이 분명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저희 현실적인 되게 뭐 거의 모든 산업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서울 수도권의 모든 인프라와 예, 모든 어떤 거의 모든 것들이 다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지역적인 프레임도 확실히 있었고, 어, 부산 소멸하고 있는 도시다.
그렇죠. 음. 음.
거기서 뭐하니?
음.
올라온나? 뭐 이렇게 선배들도 많이, 많이 얘기를 했었고, 어, 그런 또한 관, 어, 관객 이 고령화도 많이 되고 있는 도시였다 보니 어, 관객들, 그러니까 관객분들도 적고요.
네. 음.
확실히. 왜냐면 저희 젊은 청년 연극을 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지점이 너무 많았고, 어, 지금까지 이런 것들이 부산을 안 좋게 봤을 때의 시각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부산을 너무 좋아하고, 저 사실 부, 서울에 이 년 살다가 내려왔거든요.
네.
예, 단순히 라이프스타일 문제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은 곳에서 못 살겠다.
음.
그래서 내려왔는데, 예, 부산이 뭐 뭐든 다 있고 바다 있고, 예, 살기 너무 좋고, 여기서 제발 뭘 하자.
음. 음. 음.
예, 뭐 여기서 어, 오히려 해외든 국내든 여기서 예술을 하고 싶은 혹은 우리와 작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더 많게 만드는 건 왜 못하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나한테는 좋은 동료 스무 명이 있고, 예, 연습실이 있고, 그리고 국가에서 우선 지원을 해주고, 뭐 좋게 생각했을 때 부산이 어, 정말 저희 극단이 가지고 있는 저항 정신과 실험 정신의 마음껏 펼칠, 펼칠 수 있는 어떤 어, 예, 무대가 아닌가라는 발상들이 어, 저희의 어떤 돌파구였던 것 같고, 네.
음. 어.
지금은 또 서울에서도 예술가들이 내려서 같이 작업하고, 저희도 오히려 어, 반대로 서울에 작업을 고, 공연을 만들어서 보내기도 하고 해외로도 이제 보내기로 하는 그런.
음. 음. 아, 진짜 멋있다. 우리 윤 배우님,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고 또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으세요?
네. 아, 저도 사실 졸업한 지 이제 이 년이 됐는데 예전에는 졸업하면은 바로 서울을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가장 많았었어요, 사실은.
어. 네. 음, 음.
근데 이제 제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예술이라는 이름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해보고 싶은 그런 큰 꿈이 있는데 이제 그런 꿈을 가진 저로서는 이제 아이컨택이라는 좋은 집단을 만나서 그래서 그런 큰 고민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다행이다.
네, 너무 좋아요.
음.
아이컨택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렇게 예술하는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이 된다는 거는 어느 일정 부분 궤도에 올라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아, 네. 감사한, <laughs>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아, 그리고 더 좋은 인프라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네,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이제 경영자시니까 청년들이 이 지역을 떠나지 않으려면 본인도 이제 수도권에 있다가 라이프 때문에 이제 내려왔잖아요.
네. 네.
생활 습관 때문에.
네.
그러면 지역 생태계에는 좀 어떤 부분들이 보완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세요?
어, 모두가 다 얘기하는 건 지속적인 뭐 창제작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좋은 콘텐츠를 기획하는 공연 기획자, 공연 제작자가 부산에 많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이 저는 어, 어디 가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저희가 농사를 짓는다고 했을 때 좋은 씨앗을 뿌리는, 이 땅에는 뭘 뿌려야겠다라고 결정하고 그 땅에 씨앗을 뿌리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창작자와 실현자가 있고, 그걸 만들었을 때 그걸 어디다가 판매를 하고 어떻게 그게 돈이 돼서 우리한테 돌아오는 그 유통 구조를 설계하고 판을 짜고 공연을 만드는 그 제작자와 기획자, 기획자와 프로듀서, 이분들이 부산에 많이 없어요.
음, 음, 어,
예, 제가 아는 뭐 세, 거의 세대에 걸쳐서 한두 명이 있습니다.
음,
그런 게 가장 힘들죠. 보통 대표님들이, 예술단체 대표님들이 창작도 하고 제작도 하고 이, 이 기획도 하고 정산도 하고 행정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 텃밭장, 텃밭밖에 못 일구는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근시안적이 되는.
음.
하지만 부산에 그런 기회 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예, 충분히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사람이 되어주면 좋겠어요.
예, 저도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깨가 무겁겠지만 그런 청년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작품들 또 어떤 무대에서 만나볼 수 있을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죠. 먼저 대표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우선 올해는 저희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진행하게 되는 삼 개년 프로젝트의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음, 구월에 쇼케이스를 하고요. 뉴욕과, 음, 뉴욕과 같이 뉴욕 라마마 시어터랑 같이 공동 제작하는 작품의 쇼케이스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로 제작하게 되는 오피스 코미디 또 쇼케이스도 하고, 또 새로운 피지컬 드라마를 또 만들게 되는데 그것 또한 쇼케이스를 하고, 네, 그렇게 많은 쇼케이스들이 진행돼 있고, 틀에디션 일장춘몽 같은 경우는 유월부터 칠월까지 유럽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laughs> 네, 유럽에서 자, 잘 하고 다시 한국 부산으로 돌아와서 네, 주-, 어, 또 앵콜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네, 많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윤채원 배우님.
네.
네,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갓 사회에 나온 사회초년생인 만큼 뭐든 열심히 대표님 옆에서 <laughs> 그 많은 쇼케이스들과 많은 공연들 함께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요.
음, 음, 네.
또 많은 작품에서 배우 혹은 뭐 기획, 조연출 등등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열심히 한번 네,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부산을 이렇게 사랑하고 부산 안에서 꿈을 이루고자 하는 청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들처럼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 더 많아지길, 그리고 이들과 함께 눈 마주쳐주는 많은 어른들이 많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를 마무리하죠. 청년예술단체 아이컨택의 양승민 대표, 또 윤채원 배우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